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언제나 분명한 목적이 있습니다. 오스왈드 스미스 박사님의 삶이 그 증거입니다. 선교사로서 여러 차례 실패를 겪었지만 하나님은 그를 한 번도 거절하신 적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그의 연약함을 통해 하나님은 더 큰 일을 이루셨습니다. 내가 직접 가지 못한다면 보내겠다는 그 결단은 수백 명의 선교사를 파송하게 했고, 복음은 지구 반대편까지 전해졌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의 감동이며 하나님께서 순종하는 자를 통해 일하시는 방식입니다. 여러분, 아직도 복음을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수많은 민족과 언어가 이 세상에 존재합니다. 우리는 하루에도 수차례 복음을 듣고 성경을 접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단 한 번도 예수님의 이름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들을 누가 위해 줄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은 온 세상을 향해 나아가라고 말씀하십니다. 단지 우리 마을, 우리 도시가 아니라 모든 민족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하십니다. 왜 어떤 사람은 두 번이나 복음을 들어야 하고 어떤 사람은 아직 한 번도 듣지 못하는 것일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선교는 선택이 아니라 순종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많습니다. 직접 갈 수도 있고 다른 사람을 보낼 수도 있으며 무엇보다 기도로 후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단 한 번도 완벽한 자를 찾으신 적이 없습니다. 단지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라고 말할 사람을 찾으십니다. 오늘 이 시간 여러분의 마음에 성령께서 부드럽고도 강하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내가 너를 부른다. 너는 나의 일꾼이다. 우리는 핑계댈 수 없습니다. 이미 너무나 많은 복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기업들은 시장을 넓히기 위해 지구 구석구석까지 나아갑니다. 왜 우리는 복음을 들고 그렇게 나아가지 못합니까? 이 세대가 마침내 모든 족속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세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아직 자기 언어로 들어보지 못한 이천 개 부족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들은 우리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전공이 무엇이든 직업이 무엇이든 상관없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가진 것을 사용하셔서 놀라운 일을 이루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인생을 소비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께 투자하고 있습니까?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마음속에서 울리는 성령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세요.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그때 이사야는 대답했습니다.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지금은 우리가 응답할 시간입니다. 지금은 우리가 헌신할 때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귀한 생명, 어둠 속에 있는 영혼들을 위해 드리지 않으시겠습니까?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라는 음성을 듣고 싶지 않으십니까? 주님의 부르심에 순종합시다. 그리고 세상이 알 수 없는 참된 기쁨과 상급을 하늘에서 받게 될 것입니다.